뭐야, 뭐야. 어, 뭐야. 얘는 숭어 잡히네? 어, 뭐야. 여보, 뭐. 전어 잡으러 왔다. 숭어 잡았습니다. 엄마, 한 마리. 저 아저씨 뭐. 여보? 얘 뭐, 뭐 이상한 거 같다. <gasps> 이거 뭐야?
안 안
어? 와, 이거 뭐 크다. 아니, 농어다, 이거. 아, 어떡해. 살려줘야 이 사이즈가 안 돼?
응.
오, 이발이 뭐, 이거 뭐. 밤새 좀 이제 나오나 보다, 그지? 와, 크다. 사이즈가 안 돼? 와, 크다, 이거. 사이즈가.
사이즈,
어? 사이즈 미달?
사이즈, 그게 이십이다.
응.
그거는 자격이 돼.
아, 살리죠.
자격이 되는데, 좀 더 크라고 살려주자.
응. 더 커라, 살려.
이건 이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밑으로만 살려주면 되거든?
아,
근데 이건 이십이야.
아.
그래도 살려줘야지.
살려줘. 살려줘. 다음에 커서 와라. 커서 와라! <laughs> 아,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맛있습니다. 어휴, 어우, 세다, 이거. 맛있게 드셔요.
예.
예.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다음에 더 잡아드릴게요.
예.
뭐 있는 것 같아?
뭐 있는 것 같다.
뭐
이거는
어? 감성도? 있다, 야. 크다, 야.
너무 커.
농어? 농어?
근데 걸렸어.
농어? 어휴, 어, 뭐다, 농어다.
너무,
농어다, 이거.
여기는 참 신기한 거다.
뭐, 이거 먹어도 돼?
어, 이건, 이건,
사이즈가 사십 되나? 쫙 펴졌다. 가 많네. 뭐 있다, 이것도.
그렇게,
뭐야. 광어다. 자연산 광어다. 어? 이거는 사이즈 안 돼?
이거는 이십, 이십오.
먹으면 안 돼?
응?
사이즈?
광어는 얼마부터 살려주는지 잘 모르겠어.
이,
이건, 이건, 이건
물에 해줄까?
사이즈 미달은 아니야.
미달은 아니야? 아, 이거는 사이즈 미달은 아닌데 좀 더 커야 할 것 같아. 그지?
음, 그래.
살려줘, 이거. 아우, 싱싱하다, 이거.
음,
아우, 깨끗하네. 살려주세요. 나봐라. 얘는 스르르 가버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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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빠졌네. 불었어?
음, 없어.
어? 됐다. 어.
이 새끼.
감성도. 진짜 오늘은 고급부정만 들어오네?
음.
아까 그게 컸었는데, 그거 먹어도 되는데, 살려야지. 이거 살려줘야겠다. 어머! 누구다? 누구? 앞에만 좀 좀 와야지.
삼십. 여기 비춰봐, 크게.
어, 왜?
삼십구다, 삼십구. 삼십구.
다시. 삼십구? 내가 아까 살려줘. 그래도 이렇게 재서 해줘야지, 저기, 저기, 구독자들이 저기를 하지. 자기 손 사이즈가 항상 딱 맞네. 살려주세요. 사이즈 기다립니다. 아, 잘 펴졌다, 여보.
어, 와, 크다, 여보. 어, 내가 어떻게 가야 되나? 사이즈 미달이야?
이것도 사이즈 미달, 사이즈 미달은 아니니까 큰데 살려줘야지.
어? 아까 그만하대.
아까 그만해.
이십 센티미터.
이십, 이십 넘겠는데?
이야, 오늘도 고급을 만들어네. 대봐봐, 이거.
자, 안 갖고 왔지.
다 갖고 올까?
어? 이십이다, 이십이.
아까도 이십이잖아.
이십이. 응, 이십이. 딱 한 점이잖아.
응.
이십이.
응.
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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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려줘야 돼? 아까도 입만 했잖아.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살려주세요. <gasps> 살려줘야 돼?
어.
응. 아까도 이만한 거 살려준 거야.
어. 하나, 둘.
살려주세요. 아우, 살려주세요. 와, 오, 여보, 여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오! 아우, 실하다. 쌩쌩합니다. 뭐가 막 튀어나가네? 막 사, 어, 이거 뛰어나가네?
누군데?
어머, 큰일 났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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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물 다 찢었네요. 이거 조심해요. 아이고, 이거. 감자 뭐냐, 이 감자 뭐냐, 이렇게 딱 끓여요. 이게 전분이 나오도록 끓인 다음에, 이, 이게, 이, 요게 익으면은, 이렇게, 이게 한 스푼 싹 끓여, 이게, 이거 전분가루가 싹 우러나잖아요. 이렇게 감자에서. 이 전분가루 우러나면 된장 넣고요. 어, 고추장 이제 한 숟가락. 그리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 이제 이게 생선을 넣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잡은 거. 어, 이렇게 넣어요. 이게 요즘은 이제 회로 먹어도 좋은데 요즘은 날씨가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이제 넣고 끓이다가 이제 나중에 고춧가루를 우리가 한 스푼만, 이 정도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끓여요. 이렇게.
막 끓였어요. 그냥. 이게 막 끓이면 돼. 막 끓였고. 그래갖고 이제 이거 새우가루를 넣어요. 그래갖고 나중에 이제 새우젓으로 저기 간을 하면 돼요. 이 감자, 이게 요즘 감자가 또 맛있어요. 이렇게 매운탕 끓이면은. 막 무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어, 그 마늘을 내가 마늘하고 그 고추하고 양파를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먹으면 돼. 이, 이 감자도 있잖아요. 맛있어요. 이제 이렇게 새우가루 넣고 새우 저기로 저기를 했기 때문에 간을 했기 때문에 아주 시원해요. 한번 드셔볼래요? 얼큰하니 매콤하니 맛있어. 끝내줍니다. 이게 보약이야, 이게 보약, 여보.